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일하게 된 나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평범해 보이는 치킨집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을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말이 많네요. 일 배우려면 조용히 따라하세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저는 박나연, 스물두 살입니다. 오늘부터 이 치킨집에서 일하게 됐어요. 첫날부터 점장님의 차가운 말투와 위압적인 태도가 느껴졌어요. 다른 직원들도 점장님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행동하더라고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특별했어요. 아무도 모르지만 저는 이 프랜차이즈 회장님의 외손녀거든요. 대학 졸업 후 회사 현장을 직접 경험해보라는 아버지의 권유로 신분을 숨기고 들어왔죠. 하지만 첫날부터 뭔가 이상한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직원들의 표정에서 두려움 같은 게 보였거든요.
신입이 왔구나. 미경이야. 반가워.
준호입니다. 대학생이에요. 서로 도우며 일해요.
감사해요. 많이 배우고 싶어요. 그런데 여기서 일할 때 조심해야 할 게 좀 있어.
미경 언니는 두 아이를 키우는 싱글맘이었어요. 이 일자리가 절실했던 거죠. 준호는 대학생 아르바이트생인데 유일하게 저를 따뜻하게 대해줬어요. 하지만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았어요. 첫 주가 지나면서 점장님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됐어요. 작은 실수에도 과도하게 화를 내고 직원들을 무시하는 태도가 점점 심해졌거든요. 특히 저를 유독 괴롭히더라고요. 신입이라는 이유로 온갖 굳은 일을 시키면서 인격모독적인 말까지 서슴지 않았어요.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있다는 걸 곧 알게 됐죠.
괜찮아요? 점장님이 너무 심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익숙해질 거예요.
그래도 너무 참지만 마세요. 뭔가 있으면 말해주세요.
고마워요. 준호 씨만이라도 챙겨주셔서.
준호는 유일하게 저를 챙겨주는 사람이었어요. 점장의 부당한 대우를 걱정해주고 위로해주기도 했죠. 하지만 가끔 뭔가 관찰하는 듯한 눈빛을 보낼 때가 있어서 의아했어요. 단순한 대학생 아르바이트가 맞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 주째 되던 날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어요. 점장이 창고에서 재료들을 몰래 빼돌리고 있더라고요.
프리미엄 치킨용 재료를 저급 재료로 바꿔치기 하고 있었던 거예요. A급 재료 박스를 열어보니 안에는 C급 재료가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이십오 퍼센트 지점의 첫 번째 반전이었어요. 고객들을 속이고 있었던 거죠.
이게 뭐지? 분명히 A급 재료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는 완전히 다른 재료네. 이런 식으로 고객들을 속이고 있었다니. 어떻게 해야 하지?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나고 있다니. 고객들은 프리미엄 가격을 내고 저급 재료로 만든 치킨을 먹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어요. 이건 시작에 불과했거든요. 며칠 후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점장이 경쟁업체 사람과 만나서 뭔가를 주고받는 모습을 봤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우리 매장에 비밀 레시피를 팔고 있었던 거예요. 회사 기밀을 경쟁사에 넘기고 있었던 거죠. 도저히 그냥 넘길 수 없었어요. 하지만 혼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미경 언니, 혹시 점장님이 이상한 일하는 거 아시나요?
뭔 소리야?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하지만 제가 직접 봤어요. 재료 바꿔치기 하는 것도, 외부 사람과 만나는 것도.
설마. 정말이야? 하지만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미경 언니는 처음엔 믿으려 하지 않았어요. 아이 둘을 키우는 싱글맘인 그녀에게 이 일자리는 너무 중요했거든요. 점장과 맞서다가 일자리를 잃을까봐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진실을 알고 나니 고민에 빠졌죠. 결국 저는 혼자서라도 증거를 모으기로 했어요. 몰래 녹음하고 사진을 찍으면서 점장의 부정행위를 기록했죠. 재료 바꿔치기 현장, 외부인과의 은밀한 만남, 심지어 직원들을 괴롭히는 모습까지 모든 걸 기록했어요. 하지만 혼자서는 한계가 있었어요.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거든요. 그때 준호가 나타났어요.
나연 씨, 저도 알고 있었어요. 점장의 부정행위 말이에요.
정말요? 그럼 왜 지금까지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사실 저는 말하기 어렵지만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특별한 이유요? 도대체 뭔가요?
준호도 뭔가 숨기고 있었던 거죠. 단순한 대학생 아르바이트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의 정체가 궁금해졌지만 일단은 함께 점장의 부정행위를 막는 게 우선이었어요. 결국 미경 언니도 우리 편이 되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며 함께하기로 한 거죠. 우리 셋은 점장의 모든 부정행위를 폭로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어요. 증거 수집 방법부터 신고 절차까지 치밀하게 준비했죠. 하지만 점장도 우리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낌새를 챈 것 같더라고요.
요즘 직원들이 이상해.
뭔가 꾸미는 것 같은데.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그냥 열심히 일하고 있을 뿐인데요.
눈 똑바로 뜨고 지켜볼 테니까 각자 알아서 해.
점장의 의심이 점점 커지고 있었어요. 우리는 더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했죠. 자칫 잘못하면 증거를 다 없애버릴 수도 있었거든요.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던 그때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타났어요. 바로 제 아버지, 박 회장님이었거든요. 아무도 모르게 매장 상황을 점검하러 오신 거였어요. 아버지는 이미 모든 상황을 파악하고 계셨을까요? 아니면 정말 모르고 오신 걸까요?
나연아, 여기서 뭘 배웠니?
아버지, 생각보다 현실이 더 복잡해요.
그래서 더 의미 있는 거야. 계속해봐라.
혹시 아버지도 알고 계셨나요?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아버지는 제가 스스로 해결하길 원하셨어요. 하지만 동시에 뒤에서 지켜보고 계셨던 거죠. 회장으로서가 아니라 아버지로서 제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셨던 거예요. 그렇다면 준호도 혹시... 그리고 또 다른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어요. 준호의 정체가 드러난 거예요. 그는 단순한 대학생이 아니라 본사 감사팀에서 파견된 요원이었던 거죠. 모든 게 계획된 일이었어요. 점장의 부정행위를 감시하기 위해 파견된 거였던 거예요. 그렇다면 처음부터 모든 걸 알고 있었던 건가요?
죄송해요. 진실을 말하지 못해서. 저는 본사 감사팀 소속이에요.
그럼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야? 나만 바보같이 모르고 있었네.
하지만 나연 씨의 용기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에요.
모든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점장을 잡는 일이었죠. 준호가 혼자서도 할 수 있었지만 제가 먼저 나서서 행동한 것에 대해 높이 평가해 주었어요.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경찰과 본사 보안팀이 함께 매장에 들이닥쳤거든요. 우리가 모은 모든 증거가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어요. 점장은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죠. 재료 횡령 현장에서 잡혔고 레시피 유출 증거도 확보됐어요. 정의가 승리하는 순간이었죠.
이건 함정이야. 누가 나를 감시했어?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거야? 이것도 다 회사를 위한 일이었어.
점장의 모든 범죄가 밝혀졌어요. 재료 횡령으로 수백만 원의 손해를 입혔고 레시피 유출로 회사 기밀까지 팔아넘겼죠.
직원 괴롭힘은 덤이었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혔는지 드러났어요. 그리고 저도 마침내 제 정체를 공개했어요. 더 이상 숨길 이유가 없었거든요. 직원들은 놀랐지만 제가 했던 일들을 이해해 주었어요. 회장의 딸이 아니라 한 명의 용기 있는 직원으로 인정받았죠. 가족의 이름이 아니라 제 행동으로 증명한 거였어요.
이제 정말 좋은 매장을 만들어봐요.
그래, 고생한 보람이 있네.
함께해서 뜻깊은 일이었어요.
앞으로도 정직하고 깨끗한 매장으로 운영해요.
매장은 완전히 새롭게 거듭났어요. 깨끗한 재료, 정직한 운영, 그리고 무엇보다 직원들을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았죠. 새로운 점장님도 오시고 모든 게 투명하게 바뀌었어요. 몇 달 후 매장은 지역 최고의 치킨집이 되었어요. 정직한 재료와 진심 어린 서비스 덕분이었죠. 고객들도 변화를 느끼고 더 많이 찾아와 주셨어요. 온라인 리뷰도 좋아지고 매출도 크게 늘었죠. 정직한 경영이 결국 최고의 결과를 가져다 준 거예요.
잘했다, 나연아. 네가 증명해낸 거야.
가족의 이름이 아니라 제 용기로 해낸 일이에요.
그래서 더 자랑스럽다. 이제 진짜 경영자가 됐구나.
현장을 아는 경영자가 되겠어요.
아버지도 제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한 것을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단순히 회장의 딸이 아니라 한 명의 직원으로서 용기를 보인 것에 대해서 말이에요. 이제 진정한 리더로 성장했다고 인정해 주셨죠. 이제 저는 정말 현장을 아는 경영진이 되었어요. 직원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고객들의 니즈를 파악할 수 있게 된 거죠. 무엇보다 위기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용기를 배웠어요. 이론으로만 배운 경영학이 아니라 현실에서 체득한 진짜 리더십을 얻은 거죠.
처음엔 무서웠지만 결국 해냈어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였기에 가능했죠. 용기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할 동료가 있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돌이켜보니 이 모든 경험이 저를 성장시켜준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현장에서의 용기와 동료들과의 연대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거든요. 혼자서는 절대 해낼 수 없었을 일이었어요. 미경 언니는 이제 매장 부점장이 되었고 준호는 본사에서 정식 직원으로 일하게 되었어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성장할 수 있었죠. 새로운 점장님도 직원들을 존중하는 분이셔서 매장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모든 직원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거죠.
용기 내주어서 고마워. 나연아.
함께해서 의미 있는 일이었어요.
우리 모두가 해낸 일이에요.
이제 정말 당당하게 일할 수 있겠어.
회사에서는 우리의 용기 있는 행동을 높이 평가해 주었어요.
특별 표창도 받았죠. 무엇보다 정의를 실현했다는 뿌듯함이 가장 큰 보상이었어요. 앞으로도 이런 용기를 잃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일 이후 회사 전체가 달라졌어요. 모든 매장에서 투명한 운영과 직원 복지가 강화되었거든요. 작은 용기가 큰 변화를 만들어낸 거죠. 정기적인 감사 시스템도 도입되고 직원 신고 채널도 만들어졌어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시스템을 완전히 바꾼 거예요.
현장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건 용기였어요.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 맞서는 용기 말이에요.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도 배웠어요.
현장에서의 용기 있는 행동과 연대가 결국 회사를 바꿉니다. 가족의 이름보다 스스로 증명한 용기가 더 큰 힘을 발휘해요. 여러분도 불의를 목격했을 때 용기를 내어보세요. 작은 용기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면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